중대 파갈치입니다. 벗겨지고 배 터진 것들 씨알 아주 좋네요. 자, 삼 점 오 지 이렇게 벗겨진 것도 삼 점 오 지 사이즈가 좋습니다. 자, 상품성은 약간 떨어지지만 사이즈 좋은, 가성비 좋은 중대갈치예요. 삼 점 오 지부터 사 지까지 되겠네요. 자, 중대갈치입니다. 중대갈치 엎었어요. 삼 지에서 삼 점 오 지. 지금 약 서른네 마리, 다섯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. 표기해 드릴게요. 정확한 마리수는 세가지고 삼 점 오 지, 통통한 삼 지, 그 사이 되는 삼 지 넘어가죠. 이런 친구들은 위씨알, 위씨알 약한 사 지까지 나오는 것이 몇 마리 됩니다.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도 씨알 큰 것이 있고, 자, 속씨알 한 번 더 다시 비교하면, 자, 삼 점 오 지. 이제 삼 점 오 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사십 마리 안쪽이면 최대한 작게 말씀을 드립니다. 될 수 있으면 저희는. 그래서 이 친구도 약한 사 지, 위씨알들은 약한 사 지 나오고 속씨알은 삼 지에서 삼 점 오 지 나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대갈치예요. 자, 오미, 오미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들은 손가락 네 개짜리, 손가락 네 개짜리 오미갈치. 밑에 있는 것들도 보여드릴게요. 손가락 네 개짜리 오미갈치예요. 오미갈치 여섯. 자, 삼입니다. 한 상자 네 마리씩들은 한 상자 네 마리, 오미보다 조금 더 큰 친구들, 짱짱한 사지라고 보셔도 되고요. 요런 거 한 마리는 삼이 좀 넘어가고, 자, 짱짱한 네 개짜리 고기 두께도 보시고, 국내산 생물 사미갈치예요. 자, 십 미짜리, 십 미 삼 점 오 지 되는 파갈치입니다. 열 마리짜리. 자, 삼 점 오 지 약한 사 지 그 사이 될 것 같아요. 마리갈치 열 마리짜리 비닐 좀 벗겨지고 이런 친구들. 자, 삼 점 오 지 사 지 가까이 되는, 자, 십 미, 십 미파, 십 미파입니다. 이렇게 상처나 있어요. 그 대신 고기가 더 큽니다. 두껍고 굉장히 두꺼워요. 이 친구는 또. 자, 삼 점 오 지 사 지 그 사이 되는 십 미 파갈치입니다. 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 겉씨알 크고 속씨알 작고 고루 섞어놓은 바라조기예요. 겉씨알의 가장 큰 사이즈네요. 이 정도도 큰 사이즈. 네, 중간짜리. 속씨알은 더 자라요. 속씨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작은 친구, 큰 친구, 중간짜리, 조금 크다고 하는 거, 차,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. 바라조기 한 열댓 마리 위에 흩뿌려져 있고요. 자, 속씨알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속씨알 잘 자란 건 대가리 띄고 말려 드셔도 되고 튀겨 드셔도 되고요. 잔 것들은 졸여 드셔도 좋습니다. 지금 말리기 좋아요. 지금 잘 마릅니다. 대가리 이렇게 두 절로 잘라가시고 말려서 졸여 드시면 꼬들꼬들하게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. 바라조기예요. 자, 칠석, 칠석 쪽입니다. 위씨알 크고 속씨알 작은 거, 위씨알 쓸만한 것들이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이 약 사십여 마리. 속씨알은 작은 것들이고요. 가운데 다섯 마리 또 큽니다. 별나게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, 이 가운데 한 마리는 뭐 이십삼 센티미터 되는 것도 한 마리씩 있고요. 자, 중간짜리들 중간에 들어가 있는 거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이 약 사십여 마리. 이 친구는 조금 더 작아 보이고요. 이 친구가 한 이십 센티미터 나오겠네요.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자, 속씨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조기 속씨알, 칠석 속씨알 십팔에서 십칠 센티미터, 십구 센티미터 전후되고 십칠 센티미터, 십팔 센티미터. 장것들도 막 섞여져 있어요. 이런 것들도 튀겨 드시고, 바나하고 차이는 큰 씨알이 많아서 돈 차이가 좀 있다. 속씨알은 비슷합니다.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속씨알. 손으로 가늠하게 좀 들어보일까요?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장것들하고 중간짜리들 막 섞여져 있는 속씨알. 젓갈 담아도 좋고요. 졸여 드셔도 좋습니다. 이런 것들 말려가지고 쓰셔도 좋고요. 칠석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위에 사십여 마리 크고 속은 조금 잘고 칠석 쪽입니다.